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절약무의 한도인 머털도사 인사드립니다. 지금 시간이 늦은 시간이네요. 12시가, 밤 12시가 넘었습니다. 요즘은 계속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아마 내가 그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저 불이익을 받아가지고 그거 충격이 심한 것 같습니다. 건강도 상당히 나빠졌고, 요 며칠 동안은 하루 살아도 뭐 비몽사몽간에 며칠을 지냈습니다. 어제도 상당히 안 좋아가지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일찍 오다가 칼국수 한 그릇 먹고 집에 와서 일찍 일찍 잠들었는데 뭐 잠이 깼길래 아침인가 했더니 한 서너 시간 정도 잤더라고요. 그런데 컨디션이 상당히 회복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뒤척거리다가 내가 저번에 보다가 다 못 본 머털도사 그 만화 영화를, 만화를 다시 끝까지 보고, 그 다음에 또 검색하던 중, 참 유튜브 검색하던 중에 그 한동훈에 대한 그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한동훈이 그 박정희 대통령을 그 추앙하는 그런 <clears throat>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 참 상당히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그 명상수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명상수행에 관심 가진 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명상수행에서 찾는 게 뭡니까? 결국 진화지요. 진화를 찾아야 결국 행복에 들어갈 수 있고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게 그 참선하고 명상의 그 요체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그 여러분들이 찾는 도, 그러니까 결국 신이라는 말 같은 말이죠. 신과 생명, 이거는 이제 도와 생명과 진리, 진리란 말이 있는 그대로라는 거죠. 하나의 꾸밈도 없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리고 진화, 그 도를 진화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리고 신이라는 말. 이 말들은 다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인데 여러 가지 뭐, 그 말하는 사람에 따라 가지고 조금의 그 말만 바뀌었지 같은 의미입니다. 도와 생명과 진화와 신, 이건 내 헛소리가 아니고 예수도 그랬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가 말한 나, 그거는 예수 육체를 입은 예수를 말하는 게 아니고 예수 자신을 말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의 진화를 말하는 겁니다. 진짜 예수, 예수의 그 본체를 말하는 겁니다. 그 예수의 그 나와 내가 그 진리 있는 그대로, 그대로 꾸밈이 없는 그대로고 곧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생명하고 이 도와 그 신과 이 하나님과 같이 이꼬르 되는 그런 내용을 그 말한 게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와 생명, 이건 이 우주상에 어디에나 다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없는 데가 없습니다. 그걸 분명히 있긴 있는데 있다는 건 우리가 눈을 보고 알잖아요. 그 뭐 푸른 풀리파리가 흔들리는 거 보면 그 안에 분명히 생명이 있다는 게 알 수 있고, 그리고 지렁이가 꿈틀거리고 지나고 다니고 하는 거 보면 그 속에 분명히 생명이 있으니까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렇지만 그 생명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있는 건 확실한데 그걸 아무리 분해하고 뜯어봐도 그 생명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도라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활동하고 이런데 그 근본이 도라고 여러 사람들이 옛날 선각자들이 말을 했고, 그 우리가 봐도 그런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도라는 걸 그 수십 년 동안 사람들이 찾아 헤맸지만 이게 도라고 그 들고 나온 사람들이 없습니다. 생명이 똑같은 거지. 나는 경험, 체험을 통해 가지고 이 생명이 바로 도라는 걸 확실히 경험했습니다. 생명이란 말과 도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인데, 그런데 이건 분명히 이 우주상에 그 편재해 있습니다. 골고루 그 편재해 있습니다. 같이 골고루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아무리 찾아도 찾아낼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있습니다. 이게 도입니다. 이게 생명이고, 생명이와 도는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저 생명이 어디 있습니까? 내 안에 있죠. 풀 안에 있죠. 나무 이파리 속에 있죠. 지렁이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찾아다니지 마세요. 내 안에 있다는 사실만 확인만 하면 됩니다. 그 확인하는 방법은 명상을 통해, 수행을 통해 가지고 직접 경험하는 겁니다. 그 외에는 어떤 이론으로도 이걸 말로는 뭐 여러 가지를 설명할 수 있지만 그걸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 확인하기 위해서는 수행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수행하십시오. 수행해서 끝까지 끝에 가면 누구나 그걸 볼 수 있게 됩니다. 직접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 믿음의 바탕 위에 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도는 인도에도 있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예루살렘에도 있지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원래 있습니다. 이 생명이라는 게 원래이잖아요. 그 생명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도가 곧 생명입니다. 생명이 곧 도입니다. 도는 우리 안에 있습니다. 원래 있었습니다. 그게 있어가지고 우리가 세상에서 나올 수 있었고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걸 찾으러 헤매잖아요. 말하는 사람이 조금 그 당시 언어로서는 좀 어렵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언어를 표현하다 보니까 그걸 뭐 이상하게 오해해 가지고 뭐 그 어디 인도에 가야 찾을 수 있고 뭐 예루살렘에 가야 찾을 수 있는 것 같이 찾아 헤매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는 예루살렘에 있지 않고 인도에 있지도 않고 히말라야에 있지도 않습니다. 내 안에 있습니다. 원래 내 안에 있습니다. 구더기 안에도 있고 지렁이 안에도 있고 그 풀이파리 안에도 있습니다. 다 같은 도예요. 뭐 지렁이 도가 다르고 뭐 석가모니 도가 다르고 예수의 도가 다 다른 게 아닙니다. 다 같은 도입니다. 같은 도를 다르게 표현했고 그걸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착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체험을 통해서, 수행을 통해서 직접 체험하세요. 체험해야 내게 됩니다. 아무 이론상으로는 아무리 좋은 설명을 들어도 그건 내게 아닙니다. 직접 체험하세요. 수행하십시오. 내가 지금 방금 들은 이 말도 괜히 그 도 수행을 하는 사람한테 오히려 그 헷갈리게 만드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나는 일관되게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게 하나입니다. 직접 체험하십시오. 수행하세요. 수행해서 직접 체험하십시오. 그 외에는 어떤 사람의 말을 들어도, 석가모니의 말을 들어도, 예수의 말을 들어도 그게 내 것이 안 됩니다. 직접 체험해야만 내 것이 됩니다. 그래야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물에 걸리지 않은 바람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체험하세요. 수행하십시오. 그래서 직접 확인하세요. 확인하는 것 밖에서 얻는 게 아닙니다. 그건 원래 내 안에 있는 거니까 생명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걸 찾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디에도 없습니다. 어디에나 있지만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원래 내 안에 있는 걸 어디가 찾는단 말입니까? 원래 있는 걸 어떻게 찾아요? 이렇게 간단한 겁니다. 이걸 가지고 뭐 잘못 알아들어서 이해한 사람들이 온갖 헛소리를 하지만 결국은 원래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라 그러지. 있는 그대로가 도라 그러지. 그 우리 안에 있는 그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대로가 도, 우리는 벌써 도인의 세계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사람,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은. 그런데 그걸 찾아다닙니다. 원래 안에 있는 걸 놔두고 밖으로 밖으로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 차이뿐입니다. 그걸 체험으로서 확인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다른 건 설명으로 뭐 어떻게 그걸 사진 찍어서 보내줄 수도 없고 들고 와서 보여줄 수도 없고 그건 확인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수행을 통해서 체험으로 확인하십시오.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루 종일 낮에부터 하고 싶었습니다만 뭐 컨디션 안 좋게 해서 미루다 지금 이 시간을 빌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수행해서 체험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 그 바람에 걸리지 않는 완전한 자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 수행 공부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